첫 소식입니다. 이 시각 현재 국회에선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도덕성이냐 능력이냐 여야가 치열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네, 그럼 현장 연결합니다. 김철웅 기자.
네, 국회에 나와 있습니다.
네, 중학생 딸이 어머니에게서 거액을 빌렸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논란이었잖아요. 홍 후보자가 관련 서류를 제출을 했습니까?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내지 않았습니다. 이 홍 후보자의 중학생 딸은 외할머니로부터 8억 원대 건물을 증여받으면서 증여세를 엄마에게 빌린 돈으로 납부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빌린 돈의 이자를 냈는지 안 냈는지 확인할 서류가 필요하다는 게 야당의 주장입니다.
하셨더라고요. 재판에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증여세를 내야 될 형편에서 그 전에 이런 법 내면은 아깝지 않을 전에 해야 되는데 통과된.
하지만 홍 후보자 측이 그동안 제기된 의혹에 대해 반박할 수 있는 자료를 내지 않았기 때문에 야당은 오늘 청문회에서 이 부분을 집중 공략할 계획입니다.
제가 공적인 일을 하면서 제 사적인 이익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반면 여당은 홍 후보자의 절세 기법이 합법적 절세라면서 홍 후보자를 엄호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과거서부터 우리 경제의 문제점을 제가 지적을 했고 그런 면에서 상속증여.
자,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 이 박근혜 전 대통령 출당 이후 처음으로 대구를 찾아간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홍준표 대표는 오늘 오후 박정희 전 대통령 탄생 100주년 기념 토크 콘서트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인터뷰를 진행했던 정규재 TV 대표가 진행을 맡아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 대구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정치적 고향인데요. 박 전 대통령이 한국당에서 출당 조치를 당한 이후 홍준표 대표가 대구를 처음 가는 거라 시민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미지수입니다. 당장 홍 대표가 가는 행사장 주변에는 태극기 부대 등 보수단체들이 집회 시위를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물리적 충돌 가능성까지 내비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